다사다난했던 2019년, 여러분의 한 해는 어떠셨나요?
부산진구의회 제8대 의회는 2019년 올 한 해도 19명의 의원들로 구성된 4개 위원회와 함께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지금부터 부산진구의회의 2019년을 함께 돌아보겠습니다. 2019년 부산진구의회는 구민의 대변자, 구정의 감시자로 일하는 의회로 그 소임을 다해왔습니다.
구정 현안 사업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던지고 답변을 이끌어낸 구정 질문.
상하반기 두 차례 진행됐고 모두 5명의 의원님들이 구정질문에 참여했습니다.
현안과 주요 이슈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고 여론을 집중시킨 5분 자유 발언.
17명의 의원님들이 참여해 38건의 발언을 남겼습니다. 부산진구청의 행정업무 전반에 대해 실태를 파악하여 시정을 건의한 행정사무감사,
한 해의 예산을 꼼꼼히 따져본 예산 결산 심사. 상임위원회 심사가 20번, 특별위원회 심사가 12번 있었고요.
전포복지관 위탁 운영을 두고 발생한 논란에 의회는 행정사무조사특별위원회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민간위탁 계약 조건을 강화해 고용 불안정을 해소하는 조례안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 부산진구의회는 발로 뛰는 의회로 다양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한 해 동안 15차례 방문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청년 창업에 대한 고민을 들여다본 서면시장 청년몰 현장 방문이 있었고요.
다양한 곳에서 진행 중인 공사와 관련해 주민들의 불편을 들어본 민원 현장 방문도 있었습니다.
롯데백화점 부산본점의 공시지가가 주변 시세에 비해 현저히 낮은 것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개별 공시지가 재산정을 요청하기도 했는데요.
달라진 공시지가로 인해 부산진구는 당초보다 재산세를 10억 정도 증액할 수 있었고 밥값하는 의회로 칭찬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만나고 들었던 주민의 목소리.
부산진구의회는 주민들이 바람을 잊지 않고 원활한 해결을 위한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부산진구의회는 공부하는 의회로 한 해를 달려왔습니다.
성장하는 의회와 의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상하반기 국내 연수를 두 차례 실시했습니다.
영국, 스페인과 독일, 스위스 등 선진국을 방문해 다양한 사례를 직접 체험하고 돌아와 우리 구에 적용해 볼 만한 사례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선진도시를 탐방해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기 위한 노력도 계속되었는데요. 도시재생 우수 사례와 혁신 현장을 방문해 꼼꼼하게 살펴보고 돌아온 서울정책 연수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청소 대행 업체의 원가 산정 용역의 투명성을 높이고 예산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기 위해 해운대 구의회를 방문해 청소 차량 스마트 운행 기록계와 관련한 벤치마킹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발전하는 의회로 거듭나기 위한 부산진구의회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부산진구의회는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세심하게 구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다가가기 위한 활동들을 펼쳤습니다.
무료급식 현장을 찾아 손을 보태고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을 실시해 많은 구민들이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설, 추석과 같은 명절에는 따뜻한 이웃사랑이 더 필요하죠.
관내 복지시설을 방문해 살펴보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하는 의회가 되기 위한 노력 쉬지 않겠습니다. 부산진구의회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구민과 소통하는 의회가 되기 위한 노력들을 기울여오고 있습니다.
부산시 16개 구군 최초로 의회 홍보계를 신설하였으며 의회 소식지를 개편하고 부스를 늘려 다양한 지역 소식도 함께 담았습니다.
유튜브와 SNS 채널을 개설해 구민들에게 더 쉽고 편안하게 다가가 소통하기 위한 다양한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덕분에 지역을 넘어 지방의회의 활동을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본회의와 상임위원회 활동을 PC와 모바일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하는 인터넷 방송도 꾸준히 실시해 구민들에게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전하고 있고요.
어린이 모의의회를 통해 자라나는 아이들이 의정활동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다가오는 2020년 여러분의 새해 소원 그리고 목표는 무엇인가요?
부산진구의회는 새로운 한 해도 구민의 곁에서 일하는 의회, 발로 뛰는 의회, 공부하는 의회, 함께하는 의회, 소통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